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해 있고요. 한개동 여덟 세대에 있는 현장입니다. 필로티로 주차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비 걱정 없이 백 퍼센트 이상 공간 나오고요. 분당선 연장 계획으로 한국민속촌역이 개통 예정인 구역입니다. 한국민속촌이 여기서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분당, 판교, 수원, 동탄까지도 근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굉장히 편리한 곳입니다. 주변 인프라까지 전부 다 갖춰져 있는 오늘의 현장이고요. 오늘의 현장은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데요. 용인을 통틀어서 이 분양가는 여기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여기 현재 분양가가 이억 후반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만 소지하고 계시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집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평형 자체가 크게 빠졌기 때문에 오늘의 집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집 보러 가실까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입니다. 왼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라 간접 조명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은 템바보드 느낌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도 큼지막한 거로 들어가 있어서 청소하기 굉장히 용이해요. 그리고 간격이 굉장히 넓어서 이쪽에다가 잔짐 같은 거 올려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들어가시는 쪽 보시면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집 왼쪽 삼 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삼 번 방 사이즈 삼천삼백에 이천사백입니다.
야, 이천사백 여기다 침대 하나 딱 두면 되겠는데요, 그냥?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신 다음에 멀티 공간으로 쓰셔도 충분히 여유롭고요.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앞쪽으로 붙박이장 조그만 거 하나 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입니다.
어, 사이즈 괜찮네요.
정 사이즈로 잘 나왔고요. 이쪽 보시면은 창문 앞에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요.
요만큼의 벽이 바깥쪽에도 하나 더 있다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단열에 굉장히 좋습니다. 창도 더블 창으로 잘 나 있고요. 전체적으로 엘이디 조명의 공간까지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쪽 문 뒤 같은 경우에는
어우, 여니까 시끄러운데 닫으면 엄청 조용하네요.
실외기실인데 아래쪽에도 다용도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잔짐 같은 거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오늘의 주방 바로 설명드릴게요.
아, 주방도 뭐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대면형 주방에다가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장 두 대짜리 충분히 마련해 놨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투톤으로 했는데 굉장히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소형 가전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다 마련해 놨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도 굉장히 이쁘게 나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은 식탁등인데요. 요것도 요즘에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진짜 고급스러운 걸로 잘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 집이 특이한 게 에어컨이 주방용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거실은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주방 에어컨 하나, 거실 에어컨 하나, 총 두 대를 설치해 놨습니다.
아, 여긴 더울 수가 없겠네요, 진짜.
더울 수가 없는 게 여기 보시면은 환기창이 되어 있어요. 앞쪽에는 또 큰 창이 있기 때문에 양쪽 창 열어두면은 맞바람이 굉장해요. 주방 옆 다용도실도 있는데요. 여기는 조금 아쉬운 게 위쪽 보시면은 자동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거는 너무 좋은데 조명이 설치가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리모컨으로 조명 등 켜고 끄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요즘에 건전지형으로도 잘 나와요. 이 엘이디 등 하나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일러 일 등급으로 들어와 있고요.
면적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쪽으로 워시타워 설치하신 다음에도 공간이 충분히 여유롭습니다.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서 곰팡이 걱정 없습니다. 주방 앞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어, 메인 욕실도 환기창 있고 괜찮네요.
메인 욕실도 환기창이 있는데 환풍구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타일도 투톤으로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해바라기 수전이랑 세면대, 변기, 젠다이랑 거울장도 큰 걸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휴지걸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로 잘 들어와 있어요.
어, 여기 이억대인데 또 이런 것까지 또. <laughs>
이억대인데 요즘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걸로 다 시공해놨습니다. 안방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안방입니다. 삼천삼백에 삼천입니다.
아, 요 정도면 뭐 나쁘진 않죠. 이억대인데.
그쵸. 근데 옷방이 없어서 너무 아쉽다 생각이 드시죠?
그렇죠. 네.
이쪽을 바라봐 주세요.
아, 여기에. 어, 어, 공간이
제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이렇게 여유로워요.
여기는 딱 이제 솔직히 정사각형은 아니니까 장보다는 행거 같은 거 두면 딱이겠네요.
시스템 행거 이쪽으로 꺾이게 설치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이쪽 공간에는 에어드레서나 화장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에는 복잡하게 딴 거 두시지 마시고 그냥 침대 큰 거 하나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어, 어, 안방 욕실에 샤워 또 마련해놨네요.
제 뒤쪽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면, 바닥 톤을 동일하게 시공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됐어요. 거울장, 안방인데도 두 개짜리로 큰 거 들어갔고요. 젠다이랑 세면대, 변기까지도 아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대신에 환풍구까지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은 없어요. 안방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메인 거실입니다. 이억대 거실인데 삼십사 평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뽑혔어요.
어, 그러게요. 조명도 심지어 여러 개 이렇게 설치해 주셨네요.
네, 엘이디 등 다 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쪽 등도 마찬가지로 매립으로 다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쪽 보시면은 간접 조명까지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조명은 여러 개로 바꿔서 킬 수 있어요.
아,
뒤쪽 보시면은 창문도 굉장히 크게 잘 나 있고요. 무려 케이씨씨 제품입니다.
어, 그러면 단열 확실하죠.
단열에는 케이씨씨죠.
그렇죠.
거실도 안방과 동일하게 에어컨 옵션으로 드리고요. 거실 폭은 칠천오백에 삼천팔백입니다.
아, 칠천이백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죠, 지금?
네, 주방까지의 거리가 칠천이백이고요. 거실 폭 같은 경우에는 삼천팔백이니까 다인 소파 두시고 테레비 큰 거 두셔도 앞쪽에 테이블이나 러그 깔만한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지금 보시는 현장의 매매가는 이억 후반대로 설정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만 가지고 계시면은 입주가 가능합니다.
아, 이 동네에서 이억 후반에 삼천만 원 절대 없습니다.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억대 자체가 없어요.
다른 데에서 할인한다 해도 보통 저희가 삼억대를 소개하거든요.
그쵸. 삼억대의 실입주금 자체도 높은데 여기는 실입주금도 낮은데 분양가 자체가 워낙 저렴해요. 그럼에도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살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지역은요, 분당선이 연장돼서 한국민속촌역이 개통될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으로 보셔도 되시고요. 주변에는 스타벅스부터 큰 단지 아파트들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없는 게 없습니다. 주변에 맛집들도 굉장히 많고요. 인프라가 진짜 좋아요.
용인에서 유일한 이억대 실입주금까지도 저렴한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오른쪽에 매물번호 보시고 왼쪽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저 따봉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